안녕하세요. 다해줘테크의 김혁입니다. 이제 힘들어서 발음도 안 돼요. 지금 토요일인데 한 10시 됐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주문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벤트는 성황리에 이미 종료가 됐고요. 그 뒤로도 주문을 좀 많이 주셔가지고 죽다가 살았습니다. 여러분 건강 주의하세요. 제가 당뇨가 좀 있는데 요번에 한 5일 동안 진짜 한 십몇 년 만에 눈 뜨고 5일 동안 잠을 안 잤더니 원래 당이 좀 높긴 했어요. 약을 먹고 있는데도 한 8.12 정도 돼가지고 최근에도 많이 올라서 원래 6점대였는데 좀 와이프도 걱정을 하고 저도 이거 이제 일 좀 줄이고 운동 좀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5일 잠 안 잤다고 9.2까지 올라왔어요. 10.0서부터는 인슐린 꽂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까지만 일하고 좀 이제 쉬려고 그럽니다. 천천히. 건강 유의하십시오. 지금 환절기라 또 감기 많이 걸리실 텐데 조심하시고요. 오늘 이벤트 할 제품은 여러분이 그렇게 성황리에 한 번에 그냥 다 깔끔하게 단 하루 만에 이 피니셔 총 27개 있던 거를 전부 다 구매를 성황리에 해주셨던 그 모델입니다. 후지제록스 DocuCentre-V C4476 5576으로 업그레이드한 모델이고요. 분당 55매 나옵니다. 컬러 흑백 다. 그리고 ADF는 분당 80매. ADF 해상도는 그 600dpi 그 스캔하실 때, 그리고 얘는 프린트 하실 때 1200에 2400 dpi. 굉장히 해상도가 높죠. 잘 나옵니다. 이 건설회사하고 디자인회사 엄청 좋아해요. 설계회사하고. 왜냐하면 굉장히 섬세하게 해상도 높게 칼라감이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다들 그러세요. 제록스는 해상도로는 다른 그 메이커들이 이길 수가 없다. 그래서 디자인 업종에선 제일 선호를 하십니다. 용지 급지는 1, 2, 3, 4단 각 500매씩 한꺼번에 2000매 탑재되고요. B5서부터 A3까지 다 됩니다. 규격용지 다 되고요. 그리고 사이드 급지는 52g에서 300g까지 두꺼운 용지 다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람수가 있으니까 두꺼우면 용지가 이제 아무래도 적게 들어가겠죠. 그러면 50매에서 80매까지 적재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책자라든가 그런 거 표지하실 때 그 두꺼운 용지 다 됩니다. 그리고 얘 장점, 가로 1m짜리 그 용지까지도 다 됩니다. 그러니까 팝업 뽑을 때, 시안 뽑을 때 엄청 좋으세요. 그래서 아주 이 사이드 급지로 넣으시면 되고, 그리고 현재 복사, 팩스, 프린터, 스캐너, 그리고 뭐 피니셔 얘까지 다 있어요. 더 이상의 옵션은 안 들어갑니다. 없어요. 옵션이 풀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피니셔 부스대로 착착착착 분리해주죠. 호치케스까지 찍혀요. 스테플러가 들어가 있어요. 어떻게? 요렇게 저 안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 있네요. 이거 호치케스 R이에요. 자, 외관 보세요. 깨끗하죠? 탈색까지 다 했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피니셔 한번 보시고 싶으실 테니까 제가 호치케스 찍히는 것까지 해볼게요. 뭐 많이 테스트 안 할게요. 제가 테스트를 워낙 많이 해놔가지고. 자, 보세요. 자, 복사를 해볼게요. 복사. 그 다음에 배출 형태가 맨날 여기 이제 자동으로 돼 있는데 중간에 자동으로 중앙 트레이로 요거를 여기 배출 위치 오프셋 출력 있죠. 요걸 누르시고 피니셔 트레이를 누르신 다음에 저는 우측 우상 오른쪽 위에 한 곳에 스테플러 찍히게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복사 매수는 3매를 할게요. 사이드로 좀 잡아주세요. 자, 일부러 백지로 하고요. 자, 기계음 굉장히 적죠. 소리 조용하죠. 고속기인데 새거 컨디션이에요. 우리 업자 사장님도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주문해서. 자, 다 찍혔죠? 스테플러. 자, 좋죠. 최근에 그 알파문고나 아니면은 뭐 스캔박스 우리 사장님들 다 구매를 하셨는데 인건비가 비싸잖아요. 출력을 할 때 출력소에서. 그럼 분류 작업 하셔야 되는데 분류 작업 하시고 나서 또 꺼내가지고 호치케스 찍고 그 인건비가 더 들어가겠죠. 이거 쓰시면 인건비 저기가 진짜 커요. 출력하시고 다 호치케스까지 찍혀서 그대로 봉투에 담아서 소비자한테 전달하시고 돈 받으시면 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시간도 <clears throat> 인건비도 줄여주니까요. 더 이상의 옵션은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 예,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전원 코드 잘려 나온 거, 그 잘려서 나온 거 두 개 중에 하나는 팔렸고요. 하나는 전원 코드 어렵게 구해서 제가 중간중간에 다 이었어요. 잘라가지고. 맞는 게 없어서 고생 좀 했습니다. 그리고 다 그 납땜까지 해가지고 그 전원 테이프로 감고 또 두껍게 감고 코드 딸려 나가면 안 되니까 락 걸리는 것까지 해가지고 원상태 그대로 복원을 다 했으니까요. 그냥 맘 놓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
요거 그럼 얼마에 파냐? 지난번에 제가 잘못 팔았어요. 손해 엄청 봤습니다. 직원들한테 욕 태대기로 먹고요. 그 이벤트 했던 물건 이후에는 올려서 다 받았어요. 근데 그때는 280 받았거든요. 80, 90. 요거 그냥 손해만 안 보고 할게요. 250 받겠습니다. 뭐 아시죠? 토너 새거 껴져 나갑니다. 재생으로. 그 다음에 드럼 정품으로 원하시면 정품 컨디션 좋은 걸로 해가지고 껴드리고, 아니면 그러니까 수명 많이 남은 거 아니면 비품 드럼으로 전량 새 거로 껴서 나오고요. 전사벨트 브레이드 다 교환해서 나오고요. 새 걸로. 그 비품입니다. 그리고 현상제는 비품이 안 나와요. 정품밖에 안 나와요. 현상제까지 다 갈아버려요. 급지롤라 아시죠? 저희는 무조건 교환하는 거. ADF까지. 그러면 얘는 교환할 거라고 나중에 한참 쓰시다가 그 우리 정착기 있잖아요. 정착기만 교환하시면 돼요. 정착기는 수명이 보통 30만에서 40만 잡는데 관리 잘 해주시면 40만 조금 넘게도 쓰시고, 관리를 정말 못하셔서 30만을 넘게 씁니다. 전사벨트는 그 수명이 30만 장인데 새거 껴서 나가니까 그냥 쓰세요. 한참 잊어버리고 쓰실 겁니다. 예, 많이 뽑으세요. 많이 뽑고 토너나 드럼 주문도 저희한테, 부품도 AS도 저희한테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거래 뚫어서 지속적으로 거래를 하고 소모품도 저희한테 주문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드립니다. 그래서 싸게 이렇게 이벤트 한 번씩 구독자님들한테 해드리는 거고, 솔직히 이 재미없는 컨텐츠를 구독까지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감사한 마음 담아서 이벤트 하는 겁니다. 다른 기계들도 이제 들어오는 것들 상태 좋으면 제가 이벤트 또 지속적으로 할 거고요. 이제 새로운 기종들 전부 다 이제 저희가 컨텐츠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그래서 오버홀하는 과정들, 그 다음에 그 troubleshooting별로 뭐 고장 났었을 때 고치는 방법들, 수리하는 방법들, 분해 조립하는 방법들 영상 올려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좀 편리하게 AS 하시거나 우리 소비자분들까지 포함해서 드럼 트럭 교환하는 것들까지 그리고 종이 제거하는 것들 걸린 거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셔도 좋죠? 딱 한 대 있습니다. 아시죠? 예, 한 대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전화하시고 가져가시는 분이 이것의 주인이 되시겠습니다. 아마 부자 되실 거예요. 컨디션 좋아요. 써보세요. 서울 지역은 무상 보증기간 3개월, 단 소모성 부품하고 그 다음에 소모품은 제외하고 그리고 3만 장 이하 기준으로 3개월 무상 보증 해드립니다. 지방까지 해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안 파느니만 못해요. 왔다 갔다 하면 다 마이너스예요. 아시잖아요. 그래서 뭐 그냥 가져가 보세요. 좋아요, 기계. 진짜 좋아요. 우리 업자 사장님들 소리만 들어도 아시잖아요. 그냥 새 거예요. 해보세요. 하여간 이벤트 빨리 전화 주세요. 선착순이에요. 아시죠? 예. 그럼 이거 가져가셔가지고 부자 되십시오. 대박 나십시오. 꼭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